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가슴이 뛰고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저희의 삶 자체가 달라진 유재욱,
엄지우 청년입니다. 이공삼공 사공 세미나를 통해 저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알게 되고 주님께서 주신 그대로 감사하게 생각하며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 이루었다, 이 음성을 들으셨습니까? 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저 사람이 누구일까요? 저 사람은 과연 어떤 것을 보고 어떤 것을 듣고 있을까요? 오늘 여러분은 저 장면을 가슴 깊숙이 새기고 또 새겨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영혼을 향해서 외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영혼아, 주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 영혼아, 하늘을 향해 땅을 향해 다 이루었도다. 이렇게 외쳐라. 오늘 여러분이 그 외침을 가질 수가 있으면 여러분은 정말 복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일곱 가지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깊이 만나봐야 될 말씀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헬라어입니다. 그런데 네 가지의 의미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사명이고, 두 번째는 완성이고, 세 번째는 완불이고, 네 번째는 완전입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실 땐 저 네 가지가 다 이루어진 겁니다. 이 사명의 의미는 종들이 주인이 시키는 모든 일을 마친 뒤에 시키는 일을 다 했습니다.
주인이시여, 내가 시키는 일을 다 했습니다. 사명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때 테텔레스타이라는 말을 사용을 합니다. 또 화가들이 그림을 그리고 나서 그림이 완성이 되었다. 그때도 테텔레스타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가게에 들어가서 물건을 하나 집었습니다. 그리고 그 물건값을 주인에게 지불을 했습니다. 그럼 그 주인이 바로 테텔레스타이라고 말을 하면서 그 물건을 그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완불했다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제사를 드릴 제물을 제사장 앞으로 가지고 가면 제사장은 그것을 검사합니다. 흠이 있는지 병은 들었는지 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완전하면, 합격이 되면 테텔레스타이라고 말을 합니다. 완전하다, 합격했다, 이런 뜻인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 라고 했을 때 분명히 그 말씀은 하늘과 땅을 향한 선언이고 선포입니다. 도대체 그 말씀을 누구를 향해 했을까? 첫 번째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향해서 그분은 이 말씀을 외친 겁니다. 하나님, 제게 주신 사명을 다 완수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한 겁니다. 두 번째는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빚진 자들, 즉 죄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분은 네가 지은 모든 죄의 값을 내가 다 지불했다. 이제 영원한 생명을 가져라. 그게 테텔레스타입니다. 죄인이 누구입니까? 빚진 자가 누구입니까? 죄인은 죄 사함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들이 바로 죄인이고 그들이 바로 빚진 자입니다. 우리는 죄인이라고 하는 말에 대한 거부감이 있습니다. 특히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거부감이 굉장히 큽니다. 그건 죄라고 번역된, 죄인이라고 번역된 그 말에 세 가지 의미 중에 한 가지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Sin, 죄. 그런데 죄라고 하는 말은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과녁에서 벗어나는 것. 두 번째, 실수하는 것. 허물이죠. 그리고 죄.
말과 행동이 다르면 죄입니다. 마음과 행동이 다르면 죄입니다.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해도 죄입니다. 내가 이렇게 살고 싶은데 그렇게 살지를 못한다? 그러면 죄인인 것입니다. 죄인이 누구냐? 죄사함이 필요한 사람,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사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 허물이 많은 사람, 그 사람들이 죄인인 겁니다. 주님은 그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다 지불했어, 너의 죄의 값을, 이렇게 선언한 겁니다. 그럼 그 죄를 사해 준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 용서해 준다는 의미도 있지만 탕감해 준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죄사함은 너의 죄의 값을 내가 대신 갚아줬어, 그런 의미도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누가 죄인이냐? 하나님께 빚을 진 사람입니다. 어떤 빚을 졌냐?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인생에게 가장 소중한 것, 귀한 것, 그건 다 공짜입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얻습니다. 해, 사용료가 있나요? 태양의 소유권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나요? 공기, 물, 우리가 밟고 있는 땅들, 식물들 다 하나님이 무상으로 주신 겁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생명, 이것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호흡, 이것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이 아, 내가 일 분에 스물다섯 번 숨을 쉬어야 되겠다. 그리고 숨을 쉬나요? 아, 내가 내 심장 박동수를 일 분에 팔십 회로 제한해야 되겠다. 심장이 그렇게 제한을 받습니까? 아닙니다. 신께서, 하나님께서 숨 쉬게 하셨고 심장 뛰게 하셨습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합니까? 안 하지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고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다 무상으로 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빚을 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그것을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생명의 빚을 졌고 호흡의 빚을 졌고 땅의 빚을 졌고 하늘의 빚을 졌고 공기의 빚을 졌고 태양의 빚을 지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무상으로 제공하시면서 한 가지 조건을 걸으셨습니다. 뭐냐? 감사해라. 감사라는 것 말고는 어떤 조건도 권리도 주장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는 두 종류의 죄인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죄인, 다른 한 사람은 감사하지 않고 살아가는 죄인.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라고 하는 말을 들었을 때 믿는 사람들도 눈물을 흘리고 가슴이 점이 오면 그는 성숙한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근데 죄인이라고 그러면 약간 껄쩍지근하니 기분이 안 좋으면 아직은 미성숙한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라고 하는 말을 들었을 때, 아, 내가 하나님께 빚을 진 사람이구나. 아, 나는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그런 사람이구나. 내가 말과 행동이 다른 존재구나. 내가 마음에 원하는 것을 온전하게 행하지 못하는 존재이구나. 그래서 내가 죄인이구나. 이렇게 깨닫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죄사함이 무언가? 죄인이 죄사함을 받아야 하는데 그것은 단순합니다. 죄사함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지은 빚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님의 생명으로 지불한 겁니다. 그게 죄사함, 죄에 대한 탕감인 겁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조용히 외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그 음성을 듣는 게 죄사함입니다. 왜 그 음성을 들어야 죄사함의 역사가, 빛의 탕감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가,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비치기 때문입니다. 그 음성을 듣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감사의 눈물이 뺨을 적시고 흐릅니다. 감사의 눈물이 마음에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십자가 앞으로 다시 나아가게 되고 여러분이 보았던 그림처럼 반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도 외치게 됩니다.
하늘을 향해서 외칩니다. 그리고 땅을 향해서 외칩니다. 하늘을 향해서, 주님을 향해서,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향해서 저도 주님처럼 사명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그 세상 속에서 빚진 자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자신이 여전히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외칩니다. 네, 사랑하고 용서하리라. 주님의 심장으로 사랑하고 주님의 심장으로 용서하며 살리라. 그들은 경험하고 느끼고 깨닫습니다. 주 예수를 기피하는 놀라운 은혜가 계속됩니다. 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온전한 제물이 되었구나. 하나님께 온전한 제물이 되셨구나. 그 사명을 다하심으로 주여, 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물이 되겠습니다. 주여, 주의 사랑에 매여서, 주의 임재에 매여서, 그 벅찬 감격에 매여서 제가 내 인생을 살아가겠습니다. 십자가 밑에서 주의 음성을 듣는 그 순간 예수 그리스도가 새롭게 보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뺨과 마음을 적신 눈물은 멈추지 않고 흘러갑니다. 세상을 향해서, 자신의 삶을 통해서 여전히 빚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나 용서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하는 그들의 영혼을 향해서 흘러가는 겁니다. 그는 모든 것에 감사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게 항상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는 이게 필요합니다. 저게 필요합니다. 기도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당신의 뜻을 구하니 당신의 뜻을 제게 알려주시면 제가 그대로 살아가겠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살아가는 기도입니다. 그는 항상 기도합니다. 왜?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때문입니다. 이 일을 하든 저 일을 하든. 그래서 항상 기도하는 겁니다. 그는 동시에 항상 기뻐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그는 용서하는 사람이 됩니다. 왜일까? 성경의 용어로 친다면 만 달란트를 탕감받았기 때문이고, 이 세상의 표현으로 친다면 백억짜리 로또에 당첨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일억 정도 손해 나는 건 문제가 안 됩니다. 왜? 여기 백억이 있는데 이것을 하나님께 받았는데 괜찮아. 내 감정이 상처받는 것 괜찮아. 왜? 이미 하나님의 위로가 내 안에 왔는데 누가 나를 좀 오해하는 것, 누가 나를 핍박하는 것 괜찮아요. 왜? 이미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주의 음성이 내 영혼에 가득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나타나는 작은 손해 문제 안 하고 내 감정의 손상이 나타나는 것도 문제가 여전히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 이루었다는 주의 음성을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그 음성이 없이면 신앙할 수 없습니다. 주의 그 음성을 들을 때 그때부터 비로소 진짜 신앙이 시작되는 겁니다. 주의 십자가 앞에 반무릎을 꿇고 주여, 이제 그 십자가에서 주님 내려오세요. 제가 그 십자가 지겠습니다. 이제 저도 하늘과 땅을 향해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고 선언하고 살 겁니다. 그 사랑에 매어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이건 주님의 선언이지만 동시에 저와 여러분의 선언이 돼야 합니다. 주의 음성을 들으면 이 고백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감사하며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사람이 항상 기도하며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사람이 모든 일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다 이루었다. 이 음성이 이천 년 전 골고다 언덕이 아니라 바로 지금 내 마음과 영혼 가운데 역사가 되면 그리 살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에 매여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산다는 거 아닙니까? 주의 임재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 때문에 살아간다는 얘기 아닙니까?
십자가 앞에서 먹고 사는 게 뭐 중요합니까? 삶과 죽음 앞에서 옷 하나 잘 입는 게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다 이루었다. 그 주의 음성이 여러분의 심장에 타오르기를, 여러분의 혈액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피가 흐르기를 원합니다. 그때 비로소 신앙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이 찬양처럼 살고 싶지 않습니까? 이 찬양이 여러분의 간증이 되길 원하지 않습니까? 기도하세요. 이 음성을 듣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여러분은 죄인입니다. 빚진 자. 그러나 어떤 죄인이냐? 따라해 봅시다. 죄사함을 받은 죄인, 용서를 받은 죄인, 사랑을 받은 죄인. 하나님은 우리 보고 죄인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나는 나를 향해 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기쁨이 되고 감동이 되는 겁니다. 아, 나는 빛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이구나. 인생은 누구나 다 빛을 지고 살아가는구나. 누가 사랑하고 누가 용서하고 누가 함께 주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겠는가? 다 이루었다. 아, 그 주의 사랑을 받은 사람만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구나. 비로소 믿음의 사람들과 협력하며 살아갈 수 있겠구나. 빚진 자는 원망이 없습니다. 감사만 있습니다. 왜? 탕감받아서. 빚진 자는 억울함이 없습니다. 왜? 이미 하늘의 큰 사랑을 받아서. 세상엔 허울뿐인 신자가 많습니다. 그들은 십자가가 없습니다. 그들에겐 주의 음성이 없습니다. 그 주님이 남기신 십자가가 내가 져야 될 십자가라는 것을 그들은 여전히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도 십자가 앞에 발무릎 꿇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다 이룰 겁니다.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관념과 가치가 바뀌길 바랍니다. 주님, 온전한 제물이 돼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셨군요. 저도 온전한 제물이 돼서 하늘로 돌아갈 겁니다. 주님, 이제 저도 사랑할 겁니다. 주님, 이제 저도 용서할 겁니다. 주님, 이제 저도 감격 속에 살아갈 겁니다. 오직 주의 사랑, 주의 임재 가운데 살아갈 겁니다. 이제 내 삶을 주님께 드리니 주님, 주님 원하시는 대로 마음대로 사용하시옵소서. 그게 제 인생의 유일한 낙이올지다. 이런 위대한 간증과 고백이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